안녕하세요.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흑조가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좋은 상권과 괜찮은 상가 건물을 찾는 방법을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임대차 계약서 작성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전에 알아둬야 할 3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점을 잘 숙지한다면 손해보지 않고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으니 꼭 잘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1. 우선 변제권. 우선 변제권은 내가 영업을 하고 있는 건물이 경매로 팔렸을 경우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합니다. 요즘 소리소문 없이 건물이 경매로 넘어가는 일들이 생기면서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는데요. 우선 변제권을 신청할 경우 건물이 경매로 팔렸을 때 순위대로 경매 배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계약 전 부동산 업자분에게 이야기를 하셔서 우선 변제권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2. 화해조서. 임대계약 시 제소 전 화해조서를 특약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해조서는 소송 전에 쓰는 판결문으로 대법원 판례와 동일한 효력이 발생합니다. 보통 뭐뭐뭐일 경우 강제퇴거라는 조항이 있을 수 있는데요. 세입자 입장에서는 불리한 조항이 있을 수 있고 이 문서에 서명을 하는 순간 나중에 트집 잡혀서 기껏 투자했던 상가에 강제 퇴거될 수 있기 때문에 화해조서를 요청하는 경우는 아예 계약을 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3. 녹취. 임대계약 진행 시 건물주와 중개인과의 대화에서 녹취는 필수입니다. 평생 이곳에서 장사해도 돼. 주차는 문제없이 다 돼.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녹취로 구두계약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입자 입장에서 알아두면 좋은 보호법이 있는데요. 바로 계약기간 후 5년 동안 재계약 요청 가능 조항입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으로 인해 계약 후 5년 동안 상가 월세자가 재계약을 요청했을 경우에는 건물주는 거절할 수 없으며 마음대로 쫓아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건물을 심하게 훼손했거나 3개월 이상의 월세가 밀리고 전세를 건물주에게 허락받지 않고 주는 등의 문제가 생기면 건물주는 재계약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해조서 조항이 어긋날 경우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으로 보호를 받지 못하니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좋은 상권 찾는 법, 좋은 상가 건물을 찾는 법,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임대차 계약서 작성 요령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업자 등록증, 동물 미용업을 등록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벤트! 이 영상을 보시고 창업에 성공하신 분들에게는 샵에 필요한 안내사항 포스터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흑조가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